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안동로컬푸드TV입니다. 자, 요 사과는 부사 자 2번 사이즈입니다. 2번부터 8번 사이즈까지가 있는데요. 2번 사이즈 가장 큰 겁니다. 자, 선물용으로 생색 내실 분들 딱 좋죠. 사과 이렇게 큰 사과 받으면은 놀라시겠죠, 그죠? 자, 이렇게 큰 사과는 수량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. 자, 종이컵과 비교했을 때 어떻습니까? 엄청 크지요? 자, 요런 거는 선물용으로 하면 딱 좋겠습니다. 자, 이런 거 구경하기도 어렵고, 그죠? 보기도 구하기도 흔하지 않습니다. 이런 사과는. 자, 문자 주시면 제가 가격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사 특품 2번 사이즈, 이 사이즈. 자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